나무 쪽 같은데 아닌가?
아, 나무 쪽 같아.
아, 뒷나무 확인했어. 핑 한번 찍고.
앞에 다 붙는다.
땡긴다 이거 앞나무로.
어.
바위 먹어놔요. 핑, 완핑.
삥, 나 삥.
이거 빠져야 돼.
아, 붙었다.
나 피?
바위 올라탔다.
기다려.
나이스. 다가 조심하고 피 찍고.
이 새끼.
연막도 치면서 빌드업 계속 봐야겠다. 담장까지. 담장에 있는 것 같은데 방금?
아, 삥. 아, 잠깐만, 방금 나왔다.
들어왔어. 담장에 하나 아니야. 하나 더, 하나 더. 담장에 하나 더.
아,
가까운 담장. 얇은 담장에 하나 더 있어.
어, 씨.
나 연막이 없어.
괜찮아? 나 피?
너 연막 쳐줘야 돼.
자기도 온다.
오른쪽으로 비비면서 해봐.
아,
비비면서 해봐 그냥. 이거 차로 한번 해주겠다.
아, 씨발.
그냥
기억할게.
혼자 해.
아, 씨발, 나무, 아.
아, 안 된다.
까비 까비.
연막이 없어.
아, 무슨 연막샷 에미사 맞아가지고. 아, 까비.
까비 아깝다잉.
한옥 19킬이고 나나팀이 미끄러지는 거 아니면 빡세긴 할 거고. 산옥 총스 많이 당하니까 한번 안전하게 들어갈 생각 하자.
응.
응.
총 먹고 해야겠다.
막차?
3. 오, 나나님 또, 만약에 드시면 또 드시는 거죠? 아, 근데 서클이, 씨, 이걸스 플리스 안 해버리면.
예?
어.
뒤에 원판도 오는 거 봐야 돼.
왼쪽
아, 따개비한테만 안 빨렸어 됐어.
어, 내가 매달려서 볼게.
2번 쪽만 라인 클리어 되면은 우리 바로 붙어서 킬 먹을 수도 있어.
따개비한테 빨려가지고. 가보자. 어차피 나나팀 미끄러지는 거 아니면은 아쉬운
클리어해봐. 나 여기서 하면서 내가 볼게.
아니야, 아니야, 볼 필요 없어.
거니까.
와, 와.
응?
그렇게.
확인했어, 확인했어.
나도 땡길게.
7생에 야, 라인 너무 좋은데? 서클 반이
1번만 클리어하면 돼, 1번만.
그러니까 서클 너무 좋은데?
나나팀이다.
근데 못 끝낼 수도 있어.
깜짝이야.
못 끝내잖아.
왼쪽 아래, 완전 왼쪽 아래 단차 없다.
7 나나님
알겠어. 내가 살짝 밖으로 볼게.
8, 8, 8킬 치킨?
다 하나 일로 오라고.
아예 글로 오라고 여기 쓰지 말고?
하겠네. 하겠다 이거는.
야, 근데 여기
몇 번 말하냐.
라인이 그냥 남쪽이 다 나나님 거야.
라인에서 카고팔 소리 들리잖아.
모르겠어.
에라이 해보자 일단.
자나형 자리가 좋다.
모른 라인.
아,
야, 그랬어.
쓰는 거야?
아나야, 이쪽 라인 조심해야 될 듯.
제발 총 줘라 제발.
4번 조심해야 돼. 이거 한 명 더.
A형 많으면은 A 1층 가자.
15대 라인.
그냥 딱 봐도 한 명이 존나 빠르다 싶으면은 그래도 좋겠다.
그랬어. 사용해서 15킬 치킨 가능해.
그니까
빠른데 밑으로 하나.
해보자. A 와. 총 많다.
나이스.
끝방 들어온 거 같아. 화장실 끝방.
찍었어. 제발.
아.
끝방
끝방 가보자.
아, 좋아. 아, 뭐야.
B한테
뭐야, 중통 온다, 중통 온다, 중통 온다, 중통 온다.
와.
치우야.
B에서 꼬챙이 당했어, 우리 세 명.
와, 꼬챙이가 당했네.
아깝구만. 아, 별.
와, 뭔 지랄이냐 이거.
에라이. 나나님 팀, 나나님 기절인데 살릴 것 같은데.
근데 못 끝내.
차 오른쪽 차 확인했어.
킬 안 올린 거 아니야 아직?
확인했어.
머리 봐줘야 돼.
설마.
그다음에
연막만 치고.
우리 몇 킬씩 킬이지?
그냥 살려야 돼.
우린 박스에 26kill인가 그럼.
26.
문대야지.
나나 1번 봐줘. 아싸 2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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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 2번.
저기 킬 안 올렸으면 끝낼 것 같고.
버기도 들어간다. 나 돌아갈게 이제.
키드팀. 내가 몇 점이지?
한 단씩 내려서 하자. 왼쪽으로 하면 돼.
아, 우리 왔다.
왼쪽 봐줄래?
우리 왔다.
야, 왼쪽 봐줘. 아래 왼쪽 봐줘도 돼. 왼쪽. 형 일로 와봐. 형 일로 와봐.
나 안전해.
근데 우리 26점 먹을만해.
1번 있다.
응.
1번
야, 차로
할만해.
진짜 먹을만해.
폭을 할게.
확인했어. 차로 할게.
가서 가서.
제가 바보들 한 세 팀은 만나줘. 제발.
형 왼쪽 단체 먹어줄래?
나나님 내 킬 안 올렸나 본데.
폭 갈게.
딱 3번.
어, 폭. 3번 폭 갈게.
2번 말하는 건가?
3번 3번 형.
2번도 있고 3번도 있어.
아니, 씨, 오늘 하루 종일 서클이 무슨 따개비로만 잡히냐. 말 안 되네, 진짜.
2번도 기절.
기절이다.
나나님 킬이 안 들어가 있네.
이제팟이 없는데 서클은
그니까 이거 밀배 가야 될 때 근데 우리 어차피?
네.
이동 기다릴게.
오른쪽.
1, 2동 하자.
끝났어, 끝났어. 떼어, 끝이야.
라사나? 라사나? 라사나?
자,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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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지켜라. 나이스. 지켰다. 학교 지켜.
각이 안 나와.
괜찮아. 어차피 지켜만 먹으면 돼.
나이스.
원래요?
어차피 와야 돼.
과연 키를 몇 개를 숨겨놨지?
아, 슈벌.
다 있을 것 같아.
다 올린 것 같은데.
어.
나 체크 제대로 못했으니까.
빼공 존나 많고 캐공 없고.
야, 야, 디귿자 이거 3동도 먹어봐.
어, 3동 먹고 잡자 이거.
이거 연구소 떨어지거든? 1번. 이거 하나 길게 당기는 거 있다. 하나 길게.
연구소 셋 더 떨어진다.
길게 당기는 거 팔탑이니 팔탑 무시하고 있다가 연구소 할 거야, 우리는.
와, 끝났어.
나이스.
나이스. 연구소 3명이야. 연구소 4명이야.
연구소 4명 확인했고 파밍 좀 해볼게. 총이 안 나와.
아, 나 총이 안 나왔어.
못 끝냈어.
봤어.
몇 점이길래 못 끝내?
90 몇 점이었는데?
6점.
92점? 6점.
16번.
연구소들이 안 붙어주네. 이러면 확인해야겠다, 우리 연구소. 이쪽으로 당겨 놓을게.
내 쪽면이 안 보여주는데. 나 판차인데 한 번만.
<laughs>
가는 중.
안 내밀어주지.
네, 안 내밀어줘.
근처로 가면서 잡을까?
어거지로 그냥 교전할 거 해야겠는데, 우리?
오면 갈게. 여기 연구소.
갈 생각해봐.
가보자. 이렇게 가봐. 얘네가 빠졌나 보다.
땡길까?
저 잡으러 간다? 땡기자.
어.
어, 왼쪽에 보인다.
아, 일단 본다.
날릴 수 있으면 날릴 거야.
죽이지. 어.
어.
3번에서 더 왼쪽으로.
여기 지금 4번.
붙을 테니까 봐줘.
아.
잡는다 이거.
4번 가만히 있다.
그냥 계속 쏘자. 와봐 와봐, 괜찮아 괜찮아.
엎드렸다, 이거.
응.
해, 거기서.
한 번 넣어놨어.
왼쪽으로 가면서 쏘면 돼.
한 명 기절.
아, 하나 더 있다.
어디?
아, 엎드려 있어.
붙여지?
아!
아.
머리 안 돼.
내가 가야겠다.
와볼래?
그랬어?
어.
아, 어떡해.
나 안 죽어. 밥통 있다, 밥통.
응.
아.
왼쪽으로 가자, 이대요.
서로 기절. 라인 끝에서 싸운다 이거. 안에도 있다. 나 안에 천천히 할게. 나 안에야.
나 C4도 있어. 천천히. 나 C4 붙이고 올게. 잠깐만.
어.